망했다! 헤일로 5의 전설 시크릿 엔딩 있는 거 까먹었다. 왠지 인피니트와 이어질 것 같은 분위기를 팍팍 풍기는 장면이라 스토리 소개 영상에 꼭 넣어야 하는데 헤일로 4와 달리 에필로그 챕터만 전설로 지정해서 전설 엔딩 보는 꼼수를 쓸 수가 없다. <laughs> 어떻게 해야 하나? 과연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?
어떻게 하긴 당연히 마지막 챕터라도 전설 난이도로 깨야지.
아, 안돼. 따로 방법은 없었고 결국 제 선택은 전설 난이도로 마지막 챕터를 깨는 것이었습니다. 간다! <laughs> 게임 못하는 사람들이 가장 큰 두려움을 느낀다는 전설 난이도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참 <laughs> 어이가 없구만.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아주 로크를 그냥 빵빵 터트리고 있어요. 나 여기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<laughs> 전설 난이도 엔딩 좀 가져다 주시오. 이보세요. 저는 발컨입니다. 전설 난이도 깰 실력은 없어요.
뭐 괜찮겠죠. 적어도 지금은. 따라오세요.
괜찮겠냐? 제발 깨야 해. 이거 하느라 코드 베로니카 플레이도 미루고 있단 말이야, 임마. 아니 근데 헤일로 시리즈는 진짜 악질인 게요. 중요한 이야기도 게임 외 매체로 전달하면서 게임 내에선 시크릿 엔딩 보려면 제일 어려운 난이도로 깨야 하게 만들고 말이죠. 나같이 게임 못하는 발컨은 뭐 언감생심 시크릿 엔딩은 꿈도 꾸지 말라 이거야?
못하면 맞아야지.
닥쳐!
제임슨 로크 전 정보국 회수 요원. 그래봐야 암살자일 뿐이죠. 기록을 살펴보니 일을 즐기는 타입이군요.
야, 이게 지금 즐기는 걸로 보여? 네 데이터 분석 능력에 뭐 문제 생긴 거 아니야?
미나부 요리. 당신들은 제 스파르탄의 비루한 모조품일 뿐.
과연 그럴까?
나도 그런 거 같아.
존과 다른 스파르탄 인류를 포함해 당신들은 갖춰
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쉽게 나가 떨어질 리가 없어. 맞아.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. 스파르탄 4가 2의 비루한 모조품이어서 그런 거야. 암, 그렇지. 그렇고 말고 절대 내가 못하는 게 아니지. 과연 저는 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그 몇 초도 안 되는 시크릿 엔딩을 볼 수 있을까요?
파멸은 이미 예지됐어요.
이 장면까지 왔으면 시크릿 엔딩 본 거나 다름없다고요? <laughs> 이건 예전에 녹화한 쉬움 난이도에서 플레이한 영상입니다.
평화가 은하계를 덮을 거예요.
<laughs> 이게 너무 어려워.